총 투표수 팔십일 표 중 기호 사 번 강봉균 후보 삼십일 표, 기호 오 번 박지원 후보 사십구 표, 무효 일 표입니다. 이로써 원내대표 선출규정 제이십이 조 이 항에 의거하여 기호 오 번 박지원 후보가 제십팔 대 국회 민주당 제삼 기 원내대표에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박지원 당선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강봉균 후보 애쓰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의원님들도 함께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막중한 책임을 느낍니다. 왜 박지원이를 의원님 여러분들이 선택하셨는가? 이 순간에도 민주당이 어디로 나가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의원님들이 당내 소통을 원하고 있습니다. 많은 의원님들이 지역구도 타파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과 지역구도 타파를 위해서 당은 개정 작업을 지금부터 해나가야 된다고 정세균 대표에게 건의를 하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역동적인 대권 후보들이 다 지도부에 들어와야 됩니다. 비주류, 주류, 소통, 지역 이런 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저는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우리 야당은 가장 강력한 투쟁 장소가 국회입니다. 언제까지 장외투쟁에 날과 밤을 새고 언제까지 본회의장에서 퇴장하고 농성을 할 겁니까? 저는 이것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십 년의 집권한 경험을 가진 성숙한 민주당으로서 이러한 원내투쟁의 방법도 많은 변화를 가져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직 가진 거라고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민주당이 육 일 지방선거에 승리를 해야 되고 총선에 승리를 해서 정권 교체를 하자는 겁니다. 정권 교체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 민주당의 정체성인 민주주의, 서민경제, 그리고 남북 문제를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투쟁할 때는 투쟁하고 협상할 때는 협상하도록 하겠습니다.